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밋입니다. 오늘은 개발 환경 세팅을 해볼 텐데요. 정말 간단하게만 구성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 코딩을 하기 위해서 에디터가, 편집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는 Visual Studio Code를 쓸 거고요. Visual Studio Code install 이라고 치시면은 뭐 아무거나 뜰 거예요. <laughs> 그러면 거기서 이거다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들어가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제 딱 이겁니다. 이거. 여기서 이제 윈도우이신 분들은 이거 설치하시면 되고요. 맥이신 분들은 이거, 그리고 리눅스는 네, 여기 설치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설치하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요. 제가 따로 다루지 않을게요. 저는 맥이어서 이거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Git 설치 안 돼 있으신 분들은 Git도 설치하시길 바래요. 윈도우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Git Bash 터미널을 사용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니까 윈도우 안에서 리눅스 기반 터미널로 개발을 하고 계신 분들은 문제가 없는데, 그 명령 프롬프트, 명, 명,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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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 프롬프트로 개발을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Git Bash를 그냥 사용을 하세요. 어차피 여러분들도 나중에는 다 리눅스 기반 터미널을 사용하게 되실 거니까요. 최대한 빨리 그것에 적응하는 게 좋습니다. Git install이라고 치면은 나오겠죠. 네, 그러면 download git이라고 나오고요. 여기서 버전에 맞춰서 설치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Node.js로 개발을 할 거니까 node install 해주자고요. 그럼 download Node.js 있고, 여기 보시면 LTS 그리고 현재 버전 이렇게 있는데요. 현재 버전은 완전 최신 버전이거든요. 이걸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 LTS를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LTS가 검증받은 버전이에요. 그래서 여기 Node.js 자체에서도 LTS 버전을 추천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검증된 버전을 쓰자고요. 검증된 버전 중에서 가장 최신 버전, 네, 그냥 이거 눌러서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눌러버려. 네, 아무튼 이렇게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Node.js가 깔리면 터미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인이 사용하시는 터미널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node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로 코딩할 수 있는 프롬프트가 뜨면은 node가 정상적으로 깔린 겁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우리밋, 네, 잘 나오죠? exit 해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아니네. 자, <laughs> 컨트롤 C, 그렇죠. 네, 컨트롤 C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node를 설치하시면 npm이라는 것도 설치가 되거든요. 이렇게 npm 명령어들이, help 명령어들이 나오면은 잘 깔린 겁니다. node 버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저는 13.12 버전이고요. 상관없습니다. 저희는 굉장히 간단한 서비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저랑 버전 차이가 나도 문제가 될 게 전혀 없다는 점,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도 최소한 8버전 이상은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예, 그리고 Visual Studio Code 까셨으면 실행을 시켜봐야죠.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잘 나오면 된 겁니다. 아, git 설치하셨으니까 git도 한번 확인해 봐야죠. Git이라고 쳐봤을 때 이렇게 쫘라라르륵 나오면 된 겁니다. 이렇게 안 나오면은 설치가 안 된 거예요. 그리고 git bash라는 거, 윈도우에서 개발하시는 분들, 이 git bash라는 거를 그 시작 화면에 검색창에 치셔가지고 이 터미널을 실행시켜서 git bash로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터미널에 ls 쳐보셔가지고 이렇게 파일 리스트 목록이 잘 출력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이 ls 명령어가 먹는 터미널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랄게요. 이게 명령 프롬프트에서는 안 먹거든요. 리눅스 기반 터미널에서만 먹어요. 제가 git에 대한 강의는 다음에 따로 다룰 거니까요. 모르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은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개발 환경 세팅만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봅시다.